전남 박준혁, 가소련, 이진남, 곽광선, 최효진, 김건웅, 이슬찬, 한찬희, 정희웅, 브루노, 최재현 선수가 오늘 선발입니다.
네, 삼 오 이 전형으로 나왔는데요.
네.
지금 수비의 센터백의 안셀 선수가 퇴장을 당했고 이현 선수는 경고 누적으로 나오지 못합니다.
네. 네.
자, 한찬희 선수가 복귀했어요.
새로운 선수들이 눈에 띕니다. 골키퍼 김진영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윤신영, 황도영, 이지솔, 박수일, 박인혁, 김승섭, 장주영, 김세윤 선수를 오늘 눈여겨봐 주십시오. 안상현, 강한빛 선수입니다.
네, 대전의 이용실 감독은요 사 오 일인데요.
네.
오늘 아까 한정희 캐스터가 얘기한 것처럼 오늘 김세훈 선수, 이 선수가 볼을 정말 예쁘게 찹니다.
네.
두 팀 다 오늘 개인적으로 좀 골을 많이 좀 터뜨려줘서 자신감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브루노입니다. 달려갑니다. 어깨를 들이밀고 바깥쪽으로 밀어내 보고 있는, 네.
됐어요! 들어갔어요!
아, 네.
와.
아, 이때 노골 선언이 됐어요.
아하.
노골 선언이 되, 됐습니다.
들어갔어요. 예, 예.
들어갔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네, 골이 됐네요.
자, 대전에서는 지금 안상현 선수가, 안상현 선수가 수비를 해줬는데 브루노 선수가 이 볼을 끝까지 책임져줬어요.
네. 네.
자, 한찬희 선수가 골을 만들어냅니다.
아, 네. 네, 눈 깜짝할 사이에 한 골이 났어요.
네. 야, 이제 일단 지금도 안상현 선수하고 경쟁하는 상황에서 자, 이제 파비아노 감독이 일단 빠른 시간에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자, 송민석 주심이 자, 아, 브이알 저 off the on-field review 갑니다.
네. 아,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봤을 때는요, 몸싸움의 파울 과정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예.
여기까지는 뭐 정상적이.
자,
어느 장면이었을까요?
정말 지금 세심하게 봐야 됩니다.
네.
어, 몸싸움 과정에서 아, 들어갔어요.
네. 네.
그렇죠.
골로, 골로 판정이 났습니다.
예.
네.
아까 첫 번째 골 만들어냈을 때 그런 상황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자, 김세윤이 따라 들어갈 때 골키퍼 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백패스는 정말 잘해야 돼요.
어, 이거 걸렸으면 <laughs> 골키퍼와 맞설 수 있는 상황이에요.
<laughs> 네.
어, 가슴으로 연결 좋았고요. 김세윤 선수가 위치를 왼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올라갑니다. 그러나 너무 정직했습니다. 쇄도에 들어가는 박인혁 쪽을 봤는데 골키퍼 쪽으로 좀 치우쳤군요.
같이 오른쪽에서도 좀 살아나야 되는 대전입니다.
네, 자, 박인혁입니다. 두 명 사이. 그러나 수비수가 뺏어서 빠져들어갑니다.
업사이드예요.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가질 않았나요? 그대로 인플레이 됩니다. 슛골 들어갑니다.
업사이드예요. 네. <laughs>
옵사이드가 선언이 됐군요. 네.
어허. 다 지금 자, 이제 on-field review 갑니다.
네, 볼까요?
네.
아, 이거 옵사이드네.
이건 저 정확히 좀 브이에이아르로 정밀 판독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
<laughs> 예.
자, 판독 결과
아, 골이네요. <laughs> 야, 이거.
골입니다. 네, 이 대 영이 되는 장면입니다.
네. 타이밍이 정말 좋았어요.
네,
오늘 최지현 선수가 브루노 선수와 너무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자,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최지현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김건웅 선수였네요.
모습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김건웅 선수가 패스 타이밍이 너무 좋았고요.
네,
지금도 윤신영 선수를 완벽하게 따돌리면서 어, 지금 완벽하게 one shot one kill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른쪽 한번 봤어요.
어, 지금 아, 지금도 오세요. 늦어요.
네,
수비수들이 따라가지 못해요. 이슬찬인데요.
네, 반대쪽 크로스 가슴으로 떨궈놓고 바로 슛! 떴습니다.
지금 한찬희 선수가 좀 욕심을 부렸네요. 예.
네, 선수 좀 어렵겠어요. 이 스위치가 수시로 이루어집니다.
어, 잘 끊어냈어요. 어, 됐어요.
비어 있습니다. 브루노 쪽 내주고, 자, 두 번 접고 슛! 어, 바로 때리질 않고 지금 휘젓고 들어가다 때렸거든요.
야, 지금도 슈팅 때리는 타이밍이었는데 상대 수비수가 지금도 몸을 던지는 수비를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한찬희 선수가 여유가 있죠. 자, 여기서 슈팅 하나 저 접죠.
자, 때릴 줄 알았거든요.
예.
김세윤입니다.
아하.
자, 요게 이제 김승섭과 박인혁 중간에 좀 어중간하게 지금 크로스가 올라갔거든요.
그렇죠. 움직이는 선수라든지 주는 선수까지도 명확하지 않아요.
네, 네.
예.
자, 경기는 브루노 쪽입니다.
오.
다시 브루노. 자, 슬라이딩 태클. 오, 연결을 또 잘못해주고요. 반대쪽 비어 있습니다. 헤딩! 할 필요 없고요. 네, 타임아웃 됐습니다. 전반전 이 대 영으로 전남이 앞선 가운데 사십오 분이 끝났습니다. 이제 후반전이 시작됐는데요. 자, 이 후반전 어, 쉬는 시간에 어떻게 이제 추스렸느냐가 보여질 텐데요. 대전 입장에서는요. 돌아서질 못하고 두 명이 애워서 어, 뚫었습니다.
어, 좋아요. 됐어요.
직접 때리나요?
됐어요.
슛! 골키퍼 정면. 골키퍼에게 막히긴 했지만 일단 첫 번째 슈팅이 나왔어요.
유효 슈팅이에요.
네.
지금 과감하게 이런 장면들을 보여주면 충분히 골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네.
자, 지금은 세 명을 그냥 제치고 슈팅을 때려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네. 자, 속공 타이밍은 뺏겼고 롱슛 땅볼. 오, 지금 이 김건웅 선수가 회심에 한 삼십오 미터 정도 될까요?
네.
잘 연결이 되면 골키퍼 맞서는 상황인데요.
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자, 비어 있습니다. 접었습니다.
찬스죠. 들어.
슛!
아.
아, 수비 맞고 쳐집니다. 결정적인 기회를 놓칩니다.
지금 대전도요.
네.
공격의 매섬이 있어요.
네.
예. 뒷공간인데요. 이정문이에요.
오, 살아났어요.
됐어요. 됐어요. 오, 네.
직접 슈팅이 됐어요. 네.
예, 각이 없었죠.
네. 이 쇄도에 들어오는 선수가 없었기 때문에 저건 뭐 슈팅으로 봐야 되겠죠.
지금도 그렇죠.
네.
이정문 선수 이런 공간에 침투했을 때 과감하게 해주는 거 좋아요.
네.
김승섭 선수가 볼키핑 능력이 아주 좋은데요. 올라갑니다. 가운데 쪽 슛!
됐어요.
아, 이게 뜨고 마는군요. 땅을 칠 정도로 아쉬운 장면이었어요.
박수일 선수였는데요.
네.
자, 분명히 좋은 경기력은 아니더라도 찬스가 왔을 때 만약에 골을 만들어낸다면 대전도 힘이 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요. 자, 박수일입니다. 측면에서 크로스, 박인혁 슛! 하, 박인혁 선수의 회심의 헤더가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이지솔.
붙여줘야죠.
네, 반대쪽 봤어요.
자, 이제 이정문인데요.
아, 왼발로 뛰어들면서 이번에는 아주 멋진 일종의 발리슛처럼 뒷발로 지금 처리가 됐습니다.
어, no. 그러니까 미드필드에서 패스 연결이 조금씩 잘 살아나고 있고요.
네.
예.
자, 바이오.
오, 야.
바이오.
오, <laughs> 네.
오, 일단 한번 보여주네요.
예.
브루노에게.
갑니다. 갑니다.
네.
브루노인데요.
브루노 직접 때릴 수 있는 거리까지 좁혀 들어가는데 각도가 아직 안 나와요. 돌아서질 못하게 편히 묶어두질 않, 편히 놔두질 않습니다.
예, 브루노 선수도 많이 뛰었어요.
네.
아, <laughs> 그렇죠. 여기서 지금 또 스크린 하면서 이겨주는 거 보세요. 야, 그리고 이제 백힐 패스.
네.
오, 왼쪽 한번 보고요.
네.
야, 지금도 아주 간결하게 연결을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충돌이 있었나 한번 보지요. 느린 모습 나오는데요. 이렇게 주고 박...
예, 브루노 선수가 오늘 정말 많이 뛰었어요.
많이 뛰었어요. 네.
예.
대전에 공격이 계속 이어집니다.
자, 나와줘야 되는데요.
때립니다. 굴절 코너킥.
야, 이 몸을 던지는 수비 보세요.
네.
예.
공격을 이어가면서도 득점이 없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예.
자, 박수일 가운데 쪽 김승섭 오른발에 걸리냐 했는데 뜨고 맙니다.
아, 살짝 빗나가네요.
네.
예.
승점 삼 점이 눈앞에 있고 대전은 자, 원정 경기 열두 경기째 승리가 없는 대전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